어우,
공격받고 있다. 적 쉴드가 깨졌어.
처리하고 있어봐. 어머 해줄게.
조상의 나약함이 멀리 가질 않나 보군. 적 하나 처치. 공격받고 있다. 장전. 나약함도 대물림되는 모양이군.
이야. 있었는데? 저거 여기. 컷.
하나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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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여기 한 명 있었어.
일단 확kill 냈어.
응.
많이 깼어. 간다.
어.
이거 해줘. 밀어줘. 하나 컷.
어디 잡았는데? 어.
한 명 컷.
컷, 나이스.
아이씨. 건물에 있다는 거지?
이 건물, 이 건물.
아! 여기 들어가면 안 돼. 2층에 있어, 2층. Q 쓰고 하지. 이미 늦었어.
나이스.
뒤에, 뒤에!
하나 컷. 또.
여기 있다.
갈게, 갈게, 갈게. 아, 씨앙 그거 했다. 얼로 빠졌는데 얼로 던졌는데 못 봤어.
피쳐, 피쳐.
거기 있어?
아, 이거. 하베스트. 여기서 찍혔다.
어, 찍혔어. 위치는 찍혔고.
뭐야, 여기, 여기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까 그 새끼들 같은데?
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. 여기 한 발. 저 뒤에 한 발.
타 죽을 듯? 타 죽었어.
어, 다 죽었다. 어, 다 죽었다.
어.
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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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으아.
아우, 씨. 야, 나 좀 살려줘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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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망했는데?
어, 망했어, 망했어.
못 살리는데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여기 아니야?
아! 프로스! 아, 제발.
내 앞에! 컷!
우리 편 언제 오냐?
왔어. 왔는데 여기 졸라 많은데, 애들?
와, 와, 빨리 와! 나 살려줘.
앞했어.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제발. 주먹!
힘으로도.
주먹! 아유, 이거 주먹을 해야 돼.
이거. 이렇게 좋네. 야, 이거, 안 돼, 안 돼.
뭐야, 이거?
뭔가 이상해. 나 뺐나?
왔어, 왔어.
좀 쏴줘.
아, 뭐야, 이거. 아이. 어, 뭐야, 이거. 어, 야, 이씨. <laughs> 이상하다. 이거 뒤로 안 했구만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! 잡았어, 잡았어, 하나 잡았어! 해야 돼, 해야 돼!
두명 컷!
해야 돼, 해야 된다니까?
두 명 컷, 두 명 컷, 두 명 컷!
어떻게든 해! 그냥 아거지로 해, 이거. Nice, nice, nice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하나 더.
어, 쉣. 나 살짝 빠짐. 오, 아. 아, 살짝 뺨, 살짝 뺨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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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우, 아니야.
아이고. 어떻게 돼? 이거? 될 것 같아?
안 돼, 안 돼. 둘. 새로 한 분 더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하나 잡았다. 뒤에는 잡았고. 살린다.
아우!
아우. 일단 살리고 궁 박아 그냥.
와.
하나 컷.
아우, 씨, 이게.
어우, 야, 야, 뭐.
겁내 때려박네, 씨.
건물로 들어가. 건물 옥상에 있거든?
좀 버텨봐. 어. 이쪽으로 가는 느낌으로. 와봐, 와봐, 와봐. 일로, 일로 가, 일로 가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오케이, 분대 저거. 이겼어, 이겼어. 밀어 넣어, 밀어 넣어.
한 명 컷.
또, 공 맞아 죽네, 씨.
어, 공마야 죽었어.
여기, 내 앞에 와줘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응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어.
뒤에, 뒤에.
쏴, 쏴, 쏴.
한 발.
야, 이거 못해?
쏴.
나이스. 살려, 살려, 살려.
뒤에, 뒤에 또 있어.
이거 못 살려?
내가 갈게. 야, 일로 와, 일로.
아유, 하나 더, 이 앞에도 있네. 아, 까비. 컷, 컷, 컷. 하나 잡았어. 밀어 넣어봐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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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들어와. 컷.
내 옆에, 내 옆에. 아우, 나 죽었다. 나 좀 부셔줘, 부셔줘. 2대1이잖아. 아니, 3대1이잖아. 올라갔어? 나 올라간다.
이거 올라가.
나 이거 잘 따라간다.
너 따라가긴 하는데.
아우! 밀어, 밀고, 밀고 와, 밀고 가. 죽어, 임마, 그냥.
잡았잖아.
아, 난 총이 없었어. 일단 붙을게.
얘 올 거야?
어.
정문이다.
나 이쪽으로 갈게.
야, 우리들로 가자.
어.
우리들로 가자, 우리들로 가자.
어?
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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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옥상?
들어와, 들어와. 내 앞에.
하나 이겼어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 붙여주고, 붙여주고, 여기. 먹을 게 당장 있잖아, 그리고.
있다. 하나 컷.
어.
응?
여기,
어?
그냥 박어, 그냥 박어, 하나야.
어.
위에, 위에.
스캔 어디서 당한 거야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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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. 저 위에.
일로 갔다.
뒤로 내려갔어.
<clears throat> 어디?
아이씨.
나이스. 거기 있다고? 어?
어?
야, 야.
뭐야, 이걸 왜 줘?
주먹질하고 있어, 왜?
아, 그걸 질 줄 몰랐지. 씨. <laughs>
어떡하지? 내려가야 되나?
이쪽으로 한 번만, 한 번 여기로 하면 한 번 쓸 수 있어.
어디?
여기로. 보이지? 여기.
야, 여기 애들 있어.
여기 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내려갔어?
뭐, 내려가자는 거 아니었어? 네가
아닌데?
아.
막아줄게. 내려와, 내려와.
어.
아우.
까비.
아! 오, 쉣.
아, 됐네.
어, 좆됐다.
하나도 안
아, 좆됐다. 좆됐다. 두 명한테 맞았어. <laughs> 아! <laughs>
아, 여기 하나 더 있어.
또,
어딨어? 어딨어?
여기, 여기, 봐줘.
뭐야? 짭이잖아.
나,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, 씨.
진짜 개피.
하나 확kill.
어디 갔어?
밑에, 밑에.
얘네 2층. 아래층, 아래층.
어, 나 떨어질 뻔하고.
개피. 아, 컷.
다운.
아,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아우, 젠장. 아. 나 물고 들어. 나 몰고 올라가. 나 바로 붙여줘.
내가 살릴게.
붙여줘.
달려.
붙여줘.
얘네 도망갔어.
시체 어디 갔어?
확킬 못 쳤어.
확kill 하나 쳤어.
말이야?
어, 아래. 아우, 젠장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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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 한 번 붙여주고. 오케이.
아,
나이스. 어디? 핑, 어디? 정확하게 핑 좀.
백반대 도망갔어.
여기 있구나, 사방에.
여기, 여기. 얘네를 할래?
응. 일로 갔어. 여기 뒤.
하나 컷.
뒤에, 뒤에. 어우, 나 죽어. 아이씨, 언제 붙었어.
하나 컷.
난 죽었어.
집었어? 집었어? 우리 편?
한 군데 바로 옆에 있어요, 거기.
우리 편 집었어?
집긴 했어. 어, 집었어.
여기, 여기. 여기 Q 박아봐, Q 박아봐. 여기 Q.
어디 어디?
올라왔어?
으아.
여기 컷, 컷. 아, 나, 저, 나오면 안 돼. 준홍이 앞에.
아,
여기. 아, 쌍!
링이 바로 옆 동네다.
아. 야, 다음 링, 다음 링 가야 돼.
밑에, 밑에.
응.
다음 링 가야 돼. 앞으로, 일로 와봐. 앞으로 가야 돼. 일로 와, 그냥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하나 죽였고.
불탄다.
얘네 해야 돼. 얘 나오는 거 해야 돼.
아. 아,
아유.
아, 여기 뒤로 왔다.
한명 컷.
나이스. 아, 나 부활, 나 부활. 부셔, 부셔, 부셔. 나 땡겨줘. 그렇지.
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. 나 못 도와줘.
하나 컷!
머저리 하나 보냈다.
몸 앞으로 가야 돼 이제 다음 링으로.
장전 중. 쉴드를 충전한다, 친구들.
여기.
조금 지금 가야지.
가자.
집으로 먼저 집으로 가던가 집으로. 야 우리 있던 데 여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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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여기 하자. 얘네를 하자.
어.
쟤는 일단 냅두고.
오케이.
어? 응? 깨, 깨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잘 뺐어, 잘 뺐어. 쉴드 한번 하고.
라라 궁 쓰고 중앙으로 진출하자. 어, 뭐, 중앙에, 중앙에.
라라 궁 한번 써줘.
어, 어. 궁 엄폐했어. 잠깐만. 아, 아!
아우, 젠장.
아, 내가 너무 안 좋아.
아, 자리가 너무 안 좋았다.
아,
아. 뭐야, 3천 <laughs> 나왔네.
어, 많이 났네.
<laughs> 와.